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우스티비의 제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모바일 마크BE야생. 어야, 잠깐만. 카톡이 요즘 어쨌든 저번 시간에 요 이천이십 아이씨, 아, 카톡. 자, 어쨌든 이천이십일 년 문구를 제가 저번에 흙으로 만들었죠. 아직 자원이 부족해가지고 카톡 그만, 그만, 그만! 어쨌든. 아, 어, 뭐야. 나 뭐 뱉었어? 어? 오, 뭐야. 버그 걸렸고. 일단 저는 다이아를 캤죠. 야, 내 집이 어디였었지? 내 집이 근처였는데, 여기. 내 집 여기 근처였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왜 이러지? 아, 맞다. 저기였어. 휴, 겨우 찾았다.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자, 다이아 다섯 개로 뭘 만들까? 뭘 만들까? 뭘. 일단 기본적으로 곡괭이하고, 기본적, 어, 오케이. 기본적으로 곡괭이하고 검은 솔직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충 이렇게 해놓고, 이제 돌곡괭이하고 철곡괭이 이제 필요 없는데. 이렇게 해서 다이아는 일단, 지금은 이렇게 두 개를 썼고, 오늘은 일단, 일단 뭐 어떻게 할까? 일단 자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자고 나서 생각하자. 자고 나서 생각하자, 일단. 요즘 피씨게임만 너무 해가지고 제가 원래 모바일 게임 유튜버를 한다고 했고 그랬는데 카톡이 너무 많이 오네. 자, 일단 오늘은 뭐 할까요? 먹을 거는 지금 고기 좀 잡자. 계속 빵만 먹은 거 질렸어. 이거 음악 좀 끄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음악 껐고. 뭐 하늘이 약간 이상하다. 먹구름 꼈다. 일단 고기 좀 잡자. 돼지 어딨냐? 아, 빵 먹어야 되잖아 이러면. 어딨지? 어라? 아, 이거 동물이 없어서 또 이런 거. 빵 말고는 이번에는 농사 좀 할까? 이렇게 살 거야, 얘는. 오케이. 아, 아, 저, 잠시만요. 이제 다시 왔거든요. 이제 카톡 올 일은 없어요. 제가 장담합니다. 제가 진짜로 장담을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카톡 안 와요. 일단, 밀씨앗 좀 있네. 일단, 먹을 게 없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검 좀 쓰고 싶은데, 어, 빠질 뻔했다. 주민들도 없어졌어요, 심지어. 몹생존 꺼져 있는 것도 아니고. 한번 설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몹생존 내 꺼놨네. 내 꺼놨지, 내가 전에? 아, 그, 그치, 이래 소환되지야. 맞다. 왠지, 왠지 마을이 어수선하더라. 마을도 스폰 됐죠? 예, 동물들도 곧 있으면 스폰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그래서 내가 왠지, 아, 왜, 왜 저기 꺼져 있었지? 저번 영, 다음, 저번 영상을 참고 좀 해야 되겠구만. 일단, 내, 내 앞에 이거 농사 그거 하는 거 있었지? 내 집 앞에. 일단 다 자란 것만 수확해. 다 자란 것만, 키 큰 것만 수확하자. 이제 됐고, 감자 농사를 해야 된다.
이제 밀도 이제 다 자란 것들은 수확을 해야 돼. 이렇게 됐다. 이제 저기 당근 농장. 키 큰 것들, 다 큰 것들, 캐. 어, 다 안 자란 것도 캐버렸다. 오케이. 나머지 다, 다 안 컸고, 얘, 얘 심어주면 되죠. 이제 남은 씨앗은 저기 넣어놔야지. 이제 닭도 키워야 되는데 지금 아직 필요 없어. 지금은 이거 먼저 하자. 뼈가루 공짜로 주는 거다. 얘 최대 두 개까지 벌었고 일단. 얘 두 개 벌었다. 자, 오늘은 사냥 좀 가자. 계속 빵만 먹어가지고 사냥 좀 가자. 사냥. 딱 말하니까 양이 나와주죠? 오케이. 더 없냐? 더 없냐? 소도 두 마리랑 갑자기 스폰 됐죠? 검으로 쓱, 싹, 쓱싹, 개꿀. 자, 양도 두 마리 스폰 되자마자 태어나자마자 끝, 끝, 끝. 오케이. 어딨냐? 어디 갔냐? 다 찾아버릴 거야. 이렇게 돼지, 소, 오케이. 사실, 목표를 도착했다. 아, 아니, 왜. 오케이, 개꿀. 음, 아, 인벤자 꽉 찼구나. 어, 이거 버려. 이렇게. 곡괭이 필요 없어. 이제 먹어주고. 주민들 없나? 주민들 아직도 스폰도 안 됐어?
일단 집에 가자. 빵 좀 구워. 그 고기 좀, 고기들 좀 굽, 굽자, 구, 구워. 굽자. 어, 여기 있다. 사탕 많아. 오케이. 돌도 많아. 돌도, 돌도 많아. 이것도 뭐, 일단 이건 나중에. 그리고 고기, 이거, 이거 어떻게 만드냐. 아! 일단, 오케이. 나무 좀 캐야 되는데, 도끼가, 나무 곡괭이, 나무, 나무? 뭐 상관없어. 여기 있는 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쓸모없는 템. 잘 가라. 이제, 이제, 그거 만들 수 있겠지? 일단 일반 화로에는 일단 부셔. 그리고 작업대 열어. 그리고 그거 어딨냐? 이거를 뚝딱 만들어주고, 이거를 이렇게 당겨가지고 여기다가 석탄 반절 정도 넣고, 이제 돼지고기 구울 시간. 그리고 여기에서 화로 한 개 만들고, 그, 그것도 필요한데. 요거는 밑에 이거 뭐야? 부드러운 석재? 이게 어, 이거 어떻게 만든 거지? 석재 블럭이 있나? 저거 조합법 좀 알아봐야 되겠네. 고기가 빨리 굽구만. 속, 일단 인벤토리 정리 좀 할게요. 상자를 두 개 정도 만들어. 어, 작업대가 한 개 더 있었구만. 일단 인벤 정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를 설치할 곳이 아니, 일단 여기 밖에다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쓸면 없, 지금은 쓸 데가 없는 것들은 싹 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갈도 넣어놓고 화로도 좀 넣어놓고 당근도 많으니까 일단 어, 철은 일단 가져놓고 흙도 필요 없고 이것도 지금 필요 없고 나무는 갖고 있었고 철 곡괭이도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대충 필요 없는 것들은 상자에 싹 다 넣어놨습니다. 몇 분 됐나 찍은지.